시원하게 가격부터 오픈하고 시작을 하죠.
이번에는 저희가 직접 판매까지 고객분들하고 직거래로 판매를 하게 됐습니다.
다른 목조나 이제 스틸에 비해서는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들 하시잖아요.
네.
근데 그 가격적인 부분이 어느 부분에서 혹시 차이가 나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이천에 있는 민속 이동식 주택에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이 6평짜리 소형주택이죠. 외관은 기존 황토식 이동식 주택인데 이제 복층으로 되어 있네요. 기존에는 위탁 판매만 진행하시다가 최근부터 제조 판매까지 직접 진행하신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실장님 모시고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곽한옥 실장입니다.
실장님, 이 제품 시원하게 가격부터 오픈하고 시작을 하죠.
네. 네, 가격은 이제 난방 방식에 따라 다른데요.
가격이 얼마입니까?
필름 난방은 3,100만 원, 그리고 온수 난방은 3,200만 원, 찜질방 추가 시에는 100만 원이 추가됩니다.
기존에는 위탁 판매로만 진행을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직접 제조 판매 하시는 건데, 그럼 시중에 판매되는 제품들하고 비교했을 때 가격적인 부분은 어떻게 되나요?
시중에 저희가 위탁 판매를 했었는데 이 제품이 요번에 제작이 완성이 된 거예요. 그래갖고 위탁 판매하시는 쪽에서는 이 제품을 3,800에서 4천만 원에 판매를 하겠다. 그렇게 해서 이번에는 저희가 직접 판매까지 고객분들하고 직거래로 판매를 하게 됐습니다.
그 황토 한옥 이동식 주택을 말씀하시면 다른 목조나 이제 스틸에 비해서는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들 하시잖아요.
네.
근데 그 가격적인 부분이 어느 부분에서 혹시 차이가 나는 걸까요?
예, 지금은 요즘에는 목조나 스틸하우스 이제 원자재값도 많이 오르고 그래서 그렇게 많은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근데 이거는 황토 이동식 주택 같은 경우는 저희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 이제 중량 원목을 사용을 하고 이 제품을 일일이 수작업으로 제작을 하는데 대목수분들이 경력 30년 된 이상 되신 분들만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량 목구조라고 했는데 바로 저기 보이는 저게 이제 골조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죠.
네, 그 골조가 중량 원목을 경력 30년 분 목수분들이 일일이 다 짜 맞춰서 결구식으로 다 일일이 껴 맞춘 저 결구식 방법으로 골조를 세우고 있습니다.
그냥 기존 그 저희가 목조 주택 하면 훨씬 더 얇은 골조 목재들이 들어가잖아요.
네. 경량 목조로 사용들을 많이 하죠.
예, 그거에 비해서는 훨씬 더 튼튼하긴 하겠네요.
그렇죠. 한 두세 배 이상 수명이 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천천히 이제 외관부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오른쪽 옆인데 창문 들어와 있는 건 당연히 주방이겠죠.
네. 네, 싱크대 쪽입니다.
싱크대 쪽이시고, 이게 요게 이 지탱을 하는 목조
네, 그렇죠. 중량 원목입니다.
중형 원목이고, 창도 시원하게 크게 들어가 있네요.
네, 1800에 1800짜리로 정면에 보면 좀 답답함이 없게 그리고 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농막으로 사용도 가능한 모델이긴 하지만 어차피 주택이잖아요.
네, 그렇죠.
주택이라고 하면 단열이 제일 중요할 텐데 단열은 어떻게 되나요?
네. 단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붕에는 7공정이 들어가고요. 바닥에도 이제 공정이 7공정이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이게 지금 외장은 황토 미장으로 이제 마감이 돼 있고 내측도 황토 미장으로 마감이 돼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 안에 들어가는 단열재는 어떻게 들어가나요?
난연 단열재로 가등급 제품으로 1500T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벽면은 그렇고요.
예.
그 지붕 같은 경우는 단열재가 3가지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도 3가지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붕은 지금 아스팔트 싱글로 마감이 돼 있는 거죠?
마감은 그렇게 되어 있고요. 내부는 이제 석가래를 올리고 레드파인 원목 루바로 이제 내부를 이제 마감을 하고요. 그 위에 이제 아이소핑크 단열재, 열반사 단열재, OSB 단열재 그렇게 올라간 다음에 방수 시트가 또 들어가요. 그 위에 이제 마무리로 아스팔트 싱글로 이제 마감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게 만약에 건축 허가를 받는다고 했을 때 건축 허가를 받을 수 있는 제품인가요?
네, 건축허가를 받을 수 있고요. 그 지역마다 등급이 다 다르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희는 다 주문 제작이기 때문에 맞게끔 해서 제작이 다 가능합니다.
근데 뭐 이 제품도 지금 갖다 놓으신다고 해도 중부지방은 충분히 그 건축 허가 요건에 충족을 한다.
중부, 네, 예, 충족을 하는 거죠. 네.
그럼 왼쪽 한번 다시 둘러보겠습니다. 왼쪽으로는 이 다락 쪽이죠, 저쪽이.
네, 그 다락 정면에 이제 밖에 이제 풍경을 볼 수 있게 통창으로 됐습니다.
창이 크게 들어가 있네요.
네.
요거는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뒤쪽으로 오시면 거실 쪽으로 뒤쪽으로 창이 하나 나와 있고,
네, 뒤쪽으로는 이제 1200, 1200짜리 그 이중창이 되어 있습니다.
창이 돼 있고, 여기 앞으로 가서 보시면 요거는 배관이 들어가 있네요.
네, 이건 온수난방 방식이라 보일러 이제 직수관하고 그 엑셀을 이제 연결할 수 있는 관입니다.
이쪽도 화장실 창문 있고, 문은 지금 요 문이 들어가 있는데,
화장실 쪽입니다. 네, 이거는 주문 용인에 설치될 제품으로 이게 방화문을 설치를 한 거고, 네, 그리고 이게 나무문을 원하시는 분은 나무문으로도 이제 제작을 했습니다.
예, 방화문, 예, 나무문은 요 뒤쪽에 있는 요 문이신 거죠, 요 문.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 보시면 내부에는 한지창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좀 추운 지역이나 뭐 단열을 더 원하신다면 이중창으로 설치도 할 수 있습니다.
네. 한지창으로 하실 수도 있고 이중창으로도 하실 수 있고, 요 주택은 지금 이중창으로 되어 있는 거죠.
네. 네, 이중창으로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 용인으로 이제 나갈 제품이라 이제 창은 이제 저희가 주문 제작해서 띄우기만 하면 됩니다.
예. 예.
내부 창.
그럼 이제 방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내부 공간은 어차피 6평짜리잖아요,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뭐 크게 다른 주택들하고 차이가 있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시원하게 나와 있는 모습이네요.
네.
이쪽 공간은 좀 이따 설명을 드리고, 반대쪽 보시면은 주방하고 화장실 자리겠죠.
네, 맞습니다.
주방부터 한번 천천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쪽도 서랍장이 있는 건가요, 이게?
이게 보면은 이게 농막 같은 경우는 이제 신발장을 따로 둘 수 있는 공간이 별로 없다고 해서 이쪽을 이제 고객분이 좀 신발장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제작을 해달라 해서 신발장용으로 수납 공간을 만든 겁니다.
아, 그럼 지금 민속 이동식 주택에서 나가는 제품들은 전부 다 이렇게 신발장이 들어가 있나요, 그쪽으로?
네, 그렇죠. 지금은 제작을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밖에 바로 비를 맞는 처마가 나와 있다고는 하지만 비를 맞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으로 넣을 수 있는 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요거는 센스 있게 하셨네요.
네, 고객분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주방 보시면은 상부장도 들어가 있고 하부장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싱크볼, 그 다음에 인덕션이죠?
네, 하이라이트 2구 쿡탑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2구 쿡탑이 들어가 있고, 충분히 뭐 요리는 하실 수가 있겠네요.
네, 충분합니다.
네, 화장실 한번 보겠습니다. 화장실이 한 평 정도 나오나요, 공간이?
네, 한 평 좀 더 나오는데요.
예.
이쪽 안쪽에는 이제 소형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을 만들어 달라고 해서 이렇게 제작을 한 겁니다.
아, 그럼, 여기 물 나오는 공간이고, 그러면 이 부분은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하는 건가요?
네. 네.
아니면 기본 비용 안에서 처리가 가능한가요?
기본입니다.
기본 비용 안에서 처리가 가능하고, 그럼 천천히 이제 거실 쪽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거실 쪽, 지금 바닥은 요게,
바닥은 이제 강화마루로 마감을 한 거고요.
예.
강화마루 바로 밑에는 황토가 이제 미장이 돼 있고 그 밑에 보일러 엑셀이 있습니다.
바닥도 지금 황토가 들어가 있는 거고, 벽면 보시면 당연히 벽면에는 황토로 마감이 돼 있죠.
네, 그렇죠. 네, 바닥 위에 벽면 밑에는 편백나무 루바로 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 부분 말씀하시는 거죠, 지금?
네, 위에는 황토, 아래에는 편백나무로 마감을 했습니다.
편백나무. 그 다음에 요 위쪽도 편백인가요?
아니면 여기는 석가래를 올리고 그 위에 레드파인 루바라는 원목으로 내부를 마감을 한 겁니다.
예. 그러면 여기까지만 편백, 위에는 레드파인 루바.
네, 레드파인 루바.
황토가 황토가 그 어느 부분에서 좋을까요?
네.
단열적인 부분이 좋나요? 아니면 이거를 했을 때 일반 벽지나 뭐 편백 납으로 마감했을 때에 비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저희는 좀 자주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다른 제품도 보시려고 얘기를 하시는 게 우선 주무시고 나면 몸이 그렇게 가볍대요. 그리고 더군다나 황토는 열을 가했을 때 좋은 물질들이 많이 발생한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건강에 좀 더 좋고, 단열적인 부분에서는 저희가 이제 이 전기 필름 제품도 있고 이 온수 제품도 있는데, 전기 필름 같은 제품은 편리성을 찾는 분들이 그걸 사용하시고, 온수는 이제 따뜻한 단열면에서 훨씬 월등하다고 합니다.
보면 여기 지금 창호가 이중 창호요.
네.
이중 창호로 넓게 들어가 있고, 근데 복층은 근데 여기가 이제 막혀져 있네요. 저기 이 다락에 있다고 했는데.
네. 예, 분리를 좀 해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서 다락방을 이제 만들어 놓은 거죠.
네. 그럼 혹시 이것도 뭐 이 상태를 마감을 안 하고 뚫을 수도 있는 건가요?
뚫을 수도 있죠.
뚫을 수도 있는 거고.
네.
그 다음에 이 공간이 지금 찜질방으로 선택하시는 분들은 이 공간에 찜질방이 들어간다고 말씀하신 거죠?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 계단 부분부터 찜질방 여기까지 나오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건 당연히 추가 비용이 들어갈 거고.
네, 그 필름이나 난방이나 100만 원만 추가하면 내가 안에 찜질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이제 복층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기 전에, 요 밑으로도 수납장을 전부 다 설치를 해놨네요.
네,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쪽 가장 넓고 높은 부위는 옷걸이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옷걸이, 그 다음에 요 밑에는 수납장, 수납 공간들.
네. 수납 공간으로. 네.
그러면 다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올라올까요?
예, 먼저 올라가 주십시오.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아요, 사장님.
네, 근데 제가 키가 180이 넘는데 충분히 앉아서 창밖을 바라보며 차 한잔 할 수 있고요.
<laughs> 예.
충분히 누워서 넓게 쓰려면 2명 정도 이제 잠을 잘 수가 있고, 좀 그래 좀 붙어서 자면 3명 정도는 충분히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세 명까지 충분하고요. 창호는 이쪽으로 나와 있고, 환기창, 그 다음에 아까 저희가 밖에서 보셨던 통창이 넓게 나 있습니다.
환기창입니다. 네, 통창이나 있어서 경치가 좀 앞에가 좋으면 멋있을 텐데 경치가 좋지는 않습니다.
그쵸, 여기 그냥 야산이라. <laughs> 네, 이거 설치하시는 분들은 경치 좋은 데다 설치하실 거니까,
이 창을 또 좌측 우측 다 바꿀 수도 있습니다.
요 창호를 왼쪽으로 가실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가실 수도 있고.
네, 제가 키가 185인데 한번 누워볼게요.
예,
충분히 누울 수도 있고요. 2명, 3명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러네요. 저희가 원래 이 눕방의 원조는 저희 채널에 이제 고프로라고 있는데, 그분이 원래 잘 눕는데 <laughs> 오늘은 우리 실장님이 누워주셨네요.
네. 네. 그리고 이쪽 부분은 다락은 개별 난방을 할 수가 있어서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제 난방을 안 쓰고 주무셔도 되고요.
여기는 이제 필름으로 들어가는 거죠?
네, 어쩔 수 없이 전기 필름으로 이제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참 아늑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좀 이 공간을 제일 좋아합니다.
근데 이 공간을 좀 트셔가지고 조금 답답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그냥 침실 공간으로만 쓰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좀 분리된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서 우선은 이게 가장 선호하는 사이즈고 사양입니다.
뭐 저희가 이동식 주택을 많이 다녀봤는데 이런 뭐 복층 공간 뭐 이런 것도 전부 다 개개인의 취향에 맞춰서 넓히고 좁히고 하실 수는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이게 가장 높게 할 수 있는 거는 4m를 넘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3m 90까지는 해요. 근데 그건 이제 취향에 따라서 저희도 3m 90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작을 해드리는데 그게 운반비에서 좀 차이가 좀 많이 나요. 그래가지고 그건 선택사항으로.
그러니까 이 제품은 지금 이동을 할 때 5톤 트럭으로 이동을 하나요?
근데 5톤 트럭 하나로 이동을 하고 현장에서는 크레인으로 내리죠.
크레인으로 내리고, 운반은 5톤 트럭.
예.
따로 비용은 발생을 하죠.
운반비, 설치비는 대부분 다 이제 따로 이제 하는데 저희는 이제 또 직거래를 하니까 협의할 수 있는 부분들은 충분히 여지가 있다.
그쵸? 예. 예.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봤던 한옥 베이스로 한 이동식 주택들, 그런 주택들에서는 가격적인 부분은 제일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뭐 여기 오기도 전에 우리 실장님께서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지만 아무래도 이제 중간 단계 없이 바로 직접 판매를 하시니까.
처음에 이 모델이 이제 제작하기가 좀 어려워가지고 제작이 성공을 하고 나서 이제 다른 협력업체로 같이 일을 하자고 오신 이제 스틸하우스 업체분들이 말하기를 3,800에서 4,200까지 받는다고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서 직접 직거래로 판매를 하게 돼서 이제 선택을 했고, 이 모델도 이제 23일에 용인으로 이제 나가야 되는 모델이에요. 그리고 지금은 이걸 만들어 놓은 제품들은 없고, 지금 밖에도 아까 골조를 보셨지만 직접 고객분들이 오셔서 협의를 하고 주문 제작을 하고 있는 제품들이에요.
예.
그리고 좀 많은 분들이 이제 황토 한옥에 대한 농막을 좀 선호했다가 이제 가격적인 부분 때문에 접근을 못했었는데 이제 좀 많은 분들이 좀 사용을 할 수 있게끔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6평 한옥 이동식 주택 복층형 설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우리 실장님, 그리고 민속 이동식 주택 앞길 환하게 사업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